많이 나왔어요.
수수나무 비슷해.
아, 지금 성목 순나무 아니죠, 이거?
품종이 뭔가? 이게 5톤, 5톤.
순나무예요?
아니, 이거 5톤 아닌데?
농장지고.
나무가 5톤이 아니야.
아니죠.
여기 신나무에 달린 게 있는데.
아, 제가 이제 약간 좀 지금 놓친
달린 게 있잖아.
아이, 꽃 매달림 있어도 있어.
부분이 있는데, 1년차, 1년차에서 3년차, 1년차에서 3년차가 가장 중요한 게, 1년차 목표는 여기까지 1년 내에 올리는 거예요.
그래도 수수 같은데. 나무 종자를 품종은 뭐냐.
올리는 게 목표예요. 그 다음에 봄, 이렇게 가지가 벌었다 하더라도 위에서 자르면, 순이 위에서 날르면 그 계절풍이 불 때 뿌리까지 쑥 뽑혀요.
어쨌거나 봄은 저렇게 새카만 거잖아. 까만 거는.
잘못하면. 그러니까 여기서 싹을 받아서 줄에다 이렇게 여기다 이제 고정을 해주면, 지금 요거는 줄기가 지금 이 나무 같은 경우도 올린 게 이쪽으로 잘 올리셨어요. 그죠? 파이프가 어디 있어요? 기둥에. 이쪽이잖아요. 그러면 얘가 이쪽으로 벌는 거예요. 이쪽으로. 그리고 유인선이 여기에 있어요. 여기에. 유인선, 이게 유인선이에요. 올려서 여기다 고정했다 나중에 파이프를 올리려는 거예요. 1차로 여기서 어렸을 땐 여기 올렸다가 그 다음에 이게 커지면 이 파이프를 올려라.
아, 파이프.
그 개념 이해하시고, 1년 차는 올라가는 가지를 수시로 2, 3일, 3일에 한 번씩 가셔서 이걸 머리가 생장점이 처지지 않게, 쓰러지지 않게 유인을 잘 해주셔야 돼. 그리고 아까 얘기했듯이 토양에 기본 거름이 있어야 되고 물 관리를 잘 해주셔야 돼요. 그래야지 나무가 커요. 근데 풀도 주기적으로 깎아 주셔야 되고, 방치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그 다음에 2년차, 2년차, 3년차 4차선도로 닦고 2차선 깔아놨, 지금 잘 깔아놨죠? 잘 해놓으셨어요. 그리고 요 나무 주지도 지금 심는 위치가 약간 이제 좀 그래서 그런데, 아무튼 이런 개념으로 이제 그 자리 잡으시면 되고, 2년차, 3년차는 수세가 안정되기 전까지 이런 굵은 가지들이 많이 나와. 지금 이제 좋은 예예요. 굵은 가지를 열매 달려 눕혀 놓으면 이런 식으로 돼버려. 열매를 안 달고, 열매 안 달았죠, 다. 그죠? 열매 안 달고 다 이런 순들만 나와. 안 그러면 드문드문 커요. 굵은 가지가 나오면. 그러니까 새끼손가락보다 굵은 가지는 필요가 없다. 열매 달 필요 없고, 이 주지 외에 옆에 나오는 거는 일회용이다. 한 번 쓰고 버려야 돼요. 걔가 얘는 지금 한 번 썼어. 그죠? 버려야 돼. 이러면 제일 가까운 거 하나 놔두고 버리는 거예요. 이거 넣을 필요 없어요. 이거 아깝게 살리려고 할 필요 없어요.
얘를 만약에 놔두면 열매달 가지가 여기서도 좌우로 나오고 얘도 좌우로 나와. 그러면 눕힐 공간이 없어요. 그죠? 그게 끝에를 잘랐는데 여기 너무 너무 바짝 자른 거예요. 이것도 너무 이게 짧게 가면 안 돼요. 자, 쓰는 굵기가 어디까지냐? 요 정도 굵기까지 쓰셔도 돼요. 이건 너무, 너무 가는가?
여기 먹으면
네, 요 정도 굵기. 요 정도 구경이 될 때까지 쓰셔도 돼. 그러니까 너무 너무 빨리 잘랐죠, 그죠?
음.
더 길어도 돼요. 한 이만큼 와도 돼요.
음.
그러니까 여기서도 자, 이제 선택해 갈 거예요. 이쪽 부분에 있고, 그 다음에 얘를 바짝 자르면 여지를 놔두는 거예요. 얘도 간격, 원래 요 간격으로 놔두셔야 돼. 얘가 여기 지금 가깝죠. 얘는 놔두고 쓰고, 얘는 굵어. 얘보다는 얘가 나아요.
아, 밑으로 간 게 나?
가늘잖아, 가늘.
음.
얘도 지금 여기까지 왔잖아요. 그죠? 지금 너무 많이 왔네. 자, 요 나무가 여기까지 오고 얘는 여기까지 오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다음 주 우리 집사람한테
자, 요 나무. 자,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럼 요건 필요 없겠죠? 그죠? <clears throat> 얘는 써야 되겠죠? 얘도 지금 너무 작게 바짝 잘라놔서 이거 최대한 길게 놔둬야 돼.
난 몰라요, 안 팔아.
처음에는. 얘가 어디까지 커야 돼?
팔고 자면 되겠지.
요 가운데까지. 저쪽에서 오는 가지가 여기 중간까지 오고 얘가 뻗어나가서 이 중간까지 커야 돼요.
좀 많네.
여기까지 가야 돼. 그러면 얘를 바짝 자르면 안 되겠죠. 그죠? 그리고 여름에 물을 올리고 열매를 달면서 얘가 굵어져요. 지금은 가늘어 보이지만 얘가 굵어져. 이래고 물이 흐르면서 요 부대는 부분 여기가 열매가 커요. 끝부분에 양분이 여기가 많이 축적되는 부분이 저 모이는 부분이거든. 물이 쭉 흐르다가 벽에 딱 부딪혔어요. 그럼 여기서 튀어나가려는 성질이 강해요. 그러면 여기서 신초도 나오고 열매도 커. 여기가 여기보다 여기 열매가 커요. 그러니까 이게 가늘다고 너무 가늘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좀 길게 놔두셔야 돼요. 자, 이건 필요 없는 거
요 안에서 여기 나오는
이쪽에서 봐야지. 요거 요거.
야, 이거 아깝다, 이거. 너무 이렇게 지금 다 잘라 놓으셔가지고 최대한 이렇게 최대한 놔두죠.
이래 좀 어떻게 저렇게 옮겨가지고
이거 잘하신 거예요, 요거는. 요건 잘하셨어, 그죠? 유인하면서 나중에 끝에 자르시면 돼, 나중에. 유인하면서 나중에.
이건 필요 없을 것 같은데.
자, 일단 요거 뭐, 그쪽 이제 나중에 해보고.
저거 다리 저거
자, 요 반쪽 끝났어요. 반쪽. 그 다음에 이쪽에도 보면,
아닌가?
자, 요로 뻗었고, 저쪽에서 지금 잘 안 보이나?
대보의 정연이 이제부터.
지금 요 가지를 주지를 잡았는데, 여기에 또 2년차, 3년차에 굵게 나온 거를 아까우니까 또 깔아 놓으셨던 거예요. 그죠?
어.
그러면 여기서 파생되는 가지 때문에 이쪽에 걸리적기래요. 그러니까 얘는 크게 쓸모가 없는 가지예요. 얘가 주지가 이미 있기 때문에. 그래서 요거는 가까운 줄기 하나만 놔두고 전부 제거를 해요.
와.
그 다음에 요 줄기도 요 옆에 있었죠? 걔가 얘도 필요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를 한번 쓰고 버릴 거냐? 지금 이 나무 굵게 비해서는 지금 열매 달 게 너무 없어요. 한 번 쓰고 버릴게요. 자, 잘라 들어오는 거예요. 얘는 점점 안으로 좁혀 들어와야 돼요. 결국에는 요만큼 잘라야 돼요.
이거를 가서
여기는 바짝 잘라요. 여기 놈만 놔두고 요 바짝 잘라버려.
아니 이거 키우면 다듬어만 유인만
없애버려. 그래서 얘는 한 번 쓰고 여기서 싹이 트면 요거 받아서 나중에 이거 자를 거예요.
이제 나중에 아니 근데 날 키우면 바로 사람이
자,
어떤 거예요?
찍어내서
이렇게
나버리는
이제 이거 다 풀어도 돼요.
예, 이제 풀었어요.
올라왔으면 지주대를 풀어도 돼요.
필요 없는 거예요 이거.
예.
자, 요 가지에서
옛날에
어머, 세상에.
나무가 컸는데 바람이 불다, 바람이 이쪽에서 일로 부는 것 같아요. 바람 방향이. 그래서 위로 섰다가 한쪽으로 다 자빠진 거예요. 그죠?
예.
원래 이렇게 섰던 거예요. 이게 다 하늘로. 그때 바람 불면서 이쪽으로 자빠진 거예요. 비틀리면서. 이쪽으로 가지가 없어요. 이쪽 편으로.
아,
그렇구나.
그죠?
예.
요런 거는 좀 놔뒀다가 얘네를 이쪽 저쪽으로 넘겨도 돼. 얘네를 강제로 이쪽으로.
예, 예.
무슨 말인지 알죠?
예. 예, 주시.
잠깐.
이거?
일단 얘 유인하면서 다시 정리할게요.
꽁꽁.
이거 좋다. 이게 대충 자르면
1순위로 잘라낼 게, 처음엔 필요한 가지는 이 긴 가지라 그랬죠?
예.
긴 가지는 놔두고 짧은 가지 위주로 일단은 정리를 해요. 그 다음에 이 끝에도 자를 때 보면 벌레가 알 까놓은 데가 있어요.
네, 거기 많아요.
알 까놓은 데 앞에서 잘라내면 돼요.
요런 거.
예, 1차 전정 때는 줄기에 알 까놓은 데 앞에서 결국 알 까놓은 데 앞이나 이렇게 꽈잖아요.
예.
꼰대 앞에.
안 돼.
이렇게 막 꼬인데 바로 앞부분에 잘라버리면 돼요.
때리고.
쓸데없는 부분만. 그리고 얘가 여기까지 오고 요 나무가 왔죠. 그럼 얘는 필요 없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이 나무가 어디로 가 있어요? 주지가. 오다가 이렇게 가다가 갑자기 일로 틀었어요. 그죠? 이렇게 가면 안 돼요.
되게 틀렸네.
이 기둥이 그 주지 방향으로 보시면 돼. 무조건 이 위에 얹혀야 돼. 이 위로. 걔가 이쪽 방향으로 깔으시면 절대 안 된다. 순나무는 이렇게 해서 요 짧게 관리할 수 있어요. 순나무 같은 경우.
두 개로.
그리고 또 하나 이제 놓친 게 있는데, 이 가지가 언제 큰 가지죠? 이거? 이거.
작년에.
예비지.
예.
작년 언제? 봄에 싹 터서 6월 말 7월 초까지 큰 거예요, 요게. 요 가지들이 다. 그러니까 그 이른 봄에 양분 관리, 물 관리가 중요하다는 게 바로 이거예요. 그게 없으면 얘네들을 길게 못 키워요. 거름을 많이 주게 되면 이런 애만 나와. 이런 거 쓸모없는 애들. 쓸모없는 애들이 많이 나오니까 토양 검사에서 적정량만 유지하고 물 관리만 그 축축하고 촉촉 사이만 계속 유지해 주시면 이렇게 가늘고 길게 쭉 커요. 크다가 금방 세력이 떨어지면 안 되는 거예요. 쭉 밀고 가게. 그래서 중간중간 그 5월, 그러니까 4월 달부터 퇴비차를 지속적으로 주려는 게 바로 그거예요. 물만 주면 안 되고 퇴비차를 줘서 양분 공급을 최소한 조금씩 해주려는 거예요. 물 관리가 상당히 중요하다. 이래서 초기에 이게 1년 농사를 좌우하는 거예요. 봄에. 여름 전에 벌써 이미 결정이 돼요. 예비지를 확보하냐 못하냐. 자, 요 나무는 수형이 지금 주지가 율로 가 있기 때문에 얘는 이쪽으로 틀어야 돼. 틀고 계셔요?
틀어놨어. 제가 지금 틀어놨어요. 이거 좀 틀어지는 거.
왜 안 가? 자, 이런 도 필요 없는 거죠, 요거. 필요 없는 거는 이렇게 바짝 자르셔도 돼, 바짝. 여기가 좀 위험한 게 봄에 수액이 나오면서 요 껍질에 손상이 갈 수가 있어요. 지금 요 부분은 잘 신중하게 잘라야 되는데, 그래서 요거는 되도록 12월 초에 일찍 자르셔야지, 자르시는 게 좋아. 자, 여기서 쓸데없는 가지 또 어떤 거 할 거예요? 여기도 지금 너무 많이 잘랐죠, 그죠? 바짝. 그러니까 자르는 부위를 내가 확신할 수 없기 때문에 이렇게 자르는 거야. 그러니까 쓰는 가지, 못 쓰는 가지를 내가 이렇게 구분할 줄 알아야 돼요. 그러니까 이렇게 긴 가지는 쓰는 가지, 짧게 뭐 이렇게 한 거, 이런 거는 못 쓰는 가지, 이렇게 큰 거, 1m 이하짜리 이런 건 못 쓰는 가지로 보시면 돼요. 이거는 다뤄도 되게 좀 꽃은 엄청 와요, 이런 가지가. 근데 열매가 많이 달리면 상대적으로 얘가 수세가 떨어질 수가 있어요. <clears throat> 제가 다음 해를 보는 거예요, 그 다음 해를. 얘도
알았어. 지금 얼어서 안 돼, 얼어서.
자,
내비둬야지. 지금 얼어갖고 안 돼. 다 찢어져, 얼어.
열매가 어떤 게 더 좋은 애예요? 얘 봤어요, 열매? 품종 아세요? 이거 두 나무?
오토메 다 이쪽에.
두 개 다?
예.
두 개 다 같은 거면 뭐
돈이 아닌데 얼마.
잘라버리고, 만나는 점이 여기에요, 그죠? 그러면 교체할 필요 없어요. 자, 이제 유인줄에다 걸 필요 없이 얘는 이제 파이프에다 고정해서 여기다 이제 자리 잡게 만들어야 돼. 그리고 나무가 크면서 여기서 이탈할 수도 있어요. 되도록이면 와서 자연스럽게 끝에 여기 걸치게끔 계속 이렇게 걸치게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돼요.
예.
자, 이제 유인을 할 거예요.
다래랑
자, 쓰는 가지, 못 쓰는 가지, 그 다음에 수형 잡는 거 여기서 질문 받을게요. 나 이 부분 우리 농장은 이런데 이해가 안 가. 뭘 잘라야 될지 모르겠어. 이렇게 그러시는 분.
그 숫놈도 알려주세요.
순놈이요?
그 내가 모르는 분들이 많을 텐데 숫놈도
아, 순놈 전정은 여름에 돼, 여름에.
우선 요거 마무리하고
꽃 피고 나서 여름에 하시고, 지금 자르면 되게 많이 커요. 그래서 지금은 여름에 전정해 놓고, 순놈은 이런 단가지를 만들어야 돼, 이런 가지.
옷을 많이.
그리고 지금은 만약에 겨울에 한다면 이런 거를 솎아주는 개념이에요. 이게 꽃이 벌이 잘 들어갈 수 있게끔 이게 드문드문 이렇게 관리해주는 차원이지, 지금 만약에 순놈을 이렇게 잘랐다 그러면 다시 이런 가지가 여기서 또 커요.
또 이거 확 우거져. 얘가 꽃이 피고 여름에 이제 도장지성 이렇게 크는 가지들은 잘라서 두세 가지를 또 받는 거예요. 이렇게 크지 못하게. 그래서 짧게 관리하셔야 돼요. 그리고 겨울에는 이런 거를 솎아내는 개념으로 하셔야 돼요.
순놈에 가서 한번 해주시죠.
하계전정, 그러니까 그 하계전정이 중요한 거예요. 지금 동계 이것도 지금 다듬어 놓으셔서 지금 이렇게 보이는 거지, 하계전정 한 농과 안 한 농과 구분이 확 가요. 여기서 막 우거지고 이런 데는 하계전정 안 한 농가예요. 하계전정은 뭐냐면 여기서 자라는 이런 예비지만 놔두고 여기서 쓸데없이 크는 나무를 다 억제시켜서 잘라내는 거거든. 그 작업을 해주면 동계전정 때 일이 되게 수월해요. 하루에 한 줄씩 다 나가요. 유인할 때도 한 줄씩 나가지. 그래서 수형이 잡혔느냐 안 잡혔느냐에 따라서 크게 일손이 절감되고 더 들어가고 막 이러는 거예요. 자, 요 유인을 할게요. 자, 이게 뭐죠? 이게 뭐예요? 결속기죠?
결속기.
자, 유인하는 방법도, 자, 가지가 있어요. 이렇게 가 있어요.
그냥
그러면 지금 이제 날이 어느 정도 풀려서 이렇게 당겨도 안 부러져요. 그죠? 그냥 하려면 한 손으로 잡고,
원생님 와요.
자, 이쪽으로 가 있어요. 얘를 이쪽으로 눕힐라 그래. 이러면 한 손으로 잡고 얘를 이제 이렇게 하는 거, 얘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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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잡으면서 쉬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눕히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전정을 다 끝내신 농가도 있어요. 유인까지 다. 그게 문제는 뭐냐면 아래 줄기를 이렇게 구부렸을 때, 얘 구부렸을 때 요 표피 조직이 쭈그러들어. 그래서 이 가지가 잘못되면 마를 수가 있어요. 그래서 1차 전정을 해놓고 2월 달부터 뿌리가 활동하기 시작하면서 물을 서서히 올리기 시작해. 눈에 보이진 않지만. 그러면 이게 살짝 구부리면서 껍질이 손상이 더 약간 쭈그러지고 손상이 갔다 하더라도 말라 죽질 않아. 근데 12월 달에 이미 이걸 다 눕혀놓으면 겨울 나면서 만약에 올해처럼 눈이 많이 안 오고 가뭄은 했다. 그러면 요 가지 말라요. 그래서 되도록이면은 너무 추운 날 요때 하지 말고 약간 날이 풀리면 해라는 거예요. 유인은.
네.
자, 그리고 줄이 여기 줄이 있고 여긴 없어요. 그죠? 되도록이면 줄 없는 데다가 이걸 하셔야 돼. 그리고 날이 추우면 이게 깨져요. 이게 단점이야. 오늘 춥지도 않은데 깨지네.
유통기간 지난 것 같은데.
야, 양말로 얼른 해.
그리고
깨끗하게.
아, 양말로?
그럼.
근데 여기 중간쯤에 이렇게?
그렇지.
자,
슬쩍만 해라 그냥 살짝.
그렇게
그러지 말고.
양말목으로.
나 다 산에다 했는데.
선에다가.
그러니까 아직 안 했어.
자, 간격은 요 정도 간격으로 하시면 돼요.
이거 손에 대지 말라는 거지? 손에 대지 반대라지 않아?
자, 수세가 지금 요 나무는 수세가 지금 되게 되게 세. 뿌리를 막 뻗어나가는 어린 나무예요. 어린 나무는 애들은 하루 종일 뛰어다녀도 안 지쳐요. 그죠? 어른들이 애를 못 쫓아다녀요. 힘들어가지고. 근데 애는 하루 종일 뛰어다녀도 안 지쳐. 얘가 바로 그래. 애들이야, 애들. 수세가 안정되기까지는 애들이에요. 그래서 이런 굵은 가지들 막 튀어나오고 그러기 때문에 유인이나 이런 것들 잘해줘야 돼. 그리고 많이 남겨도 괜찮아. 어린 나무일 때는 수세가 좋기 때문에. 근데 이게 한 7, 8년 지나가면 그때부터는 이 착과량도 조절을 해야 돼요. 안 그러면 나무 수세가 떨어져. 그거를 염두에 두시고 하시면 돼요. 자, 요 나무도 지금 이쪽에 많이 있기 때문에 이 줄기도 저쪽으로 갈게요. 이쪽으로 갔지만
그치.
터지죠, 여기가.
얄랑얄랑.
얄랑얄랑.
이런 식으로 써먹는 거야, 한 해.
얄랑얄랑.
자, 그거는 이제 놔두고.
얼른 해, 양말로.
놔둬, 거기.
아, 이거 먹죠? 아, 고기가
그 곱이 여름 되면 다 가만 있어.
아, 이걸 이렇게 꼬부려. 좋다가.
자, 요게 지금 세 가지 방법으로 했어요.
그게.
세 가지 방법으로. 요게 있고, 그 다음에, 이거 다 쏟아졌나 보다. 키위에서 쓰는 굵은 거 그전에 논아드린 게 있을 거예요. 키위에서 쓰는 거. 네, 넓적한 거.
넓적한 거.
아, 있어요. 그거 있어. 넓적한
아, 근데 그거는 3, 4년까지 쓸 수 있어요. 4년 정도. 근데 단점은 뭐냐면 날이 추우면 여기 잘 안 들어가. 뻣뻣해서. 그래서 그거는 약간 따뜻하게 만들어 써야 된다. 키위에 쓰는 요런 유인 클립은. 자, 장단점이 뭐예요? 얘는 속도가 되게 빨라. 작업 속도가 되게 빠르게 할 수가 있어요. 문제는 뭐죠? 싹이 나오고 바람이 불었어요.
네.
밀려.
아, 밀려.
밀려가지고 이렇게 붙어 있어, 나중에.
예.
그러면 이게 붙어 있으면은 이 열매 좋을까요, 안 좋을까요?
안 좋죠?
그래서 대부분이 이 줄을 따라서 유인을 해. 줄 따라서.
예.
그러면 어떤 현상이 또 나타나죠? 전동공구 쓸 때 얘를 끊어 먹어.
예.
여기서 보면은 이 줄이 안 보여요. 그럼 해다보면 끊어 먹는 거야, 자꾸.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줄을 따라서 안 하고 줄을 피해서 한 줄 해도 이 줄 옆에다 이렇게 유인을 해. 예, 이것도 한 이제 그 노하우예요, 노하우.
이건 옆에서 안 움직여요.
아,
내가 줄을 안 끊어 먹는 노하우인데
안 움직여요.
좋네, 좋네.
안 하는 조심성이 많아서 이거 안 끊어 먹어 이러면 그냥 줄 따라서 하셔도 돼.
네, 저도 이거 인터넷으로 이게 좋아요.
얘는 줄 따라서 유인하면 바람 불어도 이게 쏠리질 않아. 얘는. 근데 대신 자를 때 이걸 잘 보시고 잘라야 된다. 줄 끊어 먹으니까. 그 다음에 클립을 하면 아무데나 하셔도 되는데 얘는 바람 불어도 잘 안 밀려. 여기 걸려. 이런 식으로. 그래서 저는 요것만 써요. 그래서 오래 쓰면 이게 잘, 여기는 깨서 도망가는데 안 빠져 지저분해질 수 있어요. 여기가. 이것 때문에. 그러니까 막 이거 풀어내면서 유인하고 그래요. 지금은. 한 4년 정도 쓰니까 요게 이제 지저분해지더라고. 요게 남아있어. 그래 붙어 있어가지고. 자, 이쪽 거.
4년은 써요?
4년, 얘는 많이 써야 2년.
아, 2년.
거의 한 번 쓰고 버린다고 보시면 돼요.
거기는 뭘로 묶어주죠?
이걸로 묶어야지.
파이프하고?
여기는 뭐 양말목 두 개로 해서 하셔도 돼요. 양말목 두 개 줘봐.
아, 예. 양말목 두 개.
자, 파이프에 하면 양말목을 하나 더 밀면 길어지죠?
예, 파이프하고. 예. 예.
이렇게 해서 끝에다 딱 잡아주면 돼요.
예.
이런 식으로.
예.
근데 요게 이제 자리가 잡으면 나중에 이거 풀어내시면 돼요.
예.
자, 요 가지죠? 자, 얄락얄락 해서 찍어주시고,
이거 잡으세요. 이거 잡으세요.
저쪽에. 자, 그 다음에 얘는 지금 가깝죠? 너무. 그러면 바짝 자르지 말고 여기만 놔두는 거예요. 이쪽 눈을 놔두고 자르는 거예요. 그 다음에 얘도 이쪽으로.
이거 풀어줘야 돼. 이거 풀어줘야 돼. 이거 빨리 풀어줘야 되겠다.
다시 봐.
<laughs> 야, 이거 풀어줘야 돼.
이게 이쪽으로 더 가야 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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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왜냐면 첫 중심을,
예, 이거 풀어줘야 돼.
예.
잔세가 그거 풀러.
자, 요거 하다 보면 길이가 조금 아쉬워요. 그죠?
아쉬워요.
이거 미리 잘라 놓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최소한 요 정도는 나와야 되거든. 그게 싹이 여기서 나와서 열매가 달아야 이게 이쪽으로 안 빠지고 이렇게 걸쳐요. 싹이 내려오면. 열매가 내려와 걸쳐야 이게 안 빠진다고. 근데 이게 짧으면 이렇게 쳐져요.
미리 잘라.
열매 달리면. 이렇게 쳐지는 거예요. 여름에 봤을 때 덕시설 아래로 이게 쳐지는 게 있으면 안 돼요. 거기는 양말목으로. 자, 요 한쪽 끝났어. 이러고 이게 처음에 중심을 잡을 때 여기서 해야 되겠다. 자, 이쪽으로 오는 거를 중심을 잡을 때 얘를 일로 다 눕힐 거냐, 일로 다 눕힐 거냐. 이게 첫 중심이야, 첫 중심. 원주지 처음에 하는 거를 중심을 일로 잡을 거냐, 일로 잡을 거냐. 여기 지금 많이 있어요. 그죠? 여기도 있어요. 적정 간격 있으면 일로 가는 거고, 만약에 여기가 별로 없어. 그러면 얘를 이쪽으로 유인해서 여기도 시작하는 거예요. 그리고 얘를 이쪽으로 끌고 오는 거예요. 그런 식으로 빈 공간을 배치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요 간격으로 하나. 자,
얘를 잘랐어.
이쪽 라인으로 쭉 따라가게.
그러면은
저기가 없으면 괜찮지.
괜찮아, 괜찮아. 그냥 글로 가도 돼요.
여기 잘라.
거기 주변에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움직일 게 없으니까.
얘는 이제
예.
얘가 얘를
예. 자, 여기도 이런 식으로.
알겠다.
이거 눌리는 게 문제야.
우리 숨은 수가 없어갖고 오래 그래도
하여튼 내일 이걸로 했어.
왜 없어요?
자, 요 나무도 그런 식으로 하면 되고. 자, 이쪽에 넘어왔어요. 자, 지금 이쪽 없는 데부터. 여기는 많이 있어요. 그죠? 이쪽에는 없어. 없어. 그러면 하나 깔았고, 얘 어떻게 깔았네?
그래.
한시가 그거 풀러. 한시가 야.